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정 명령어 중에서 fillet, chamfer, divide입니다. 라운딩, 선 연결, fillet, 단축키 F, 모따기, 면치기, chamfer, 기본 단축키 씨에이치에이, 개체 등분하기, divide, 기본 단축키 div. 여기서 왼쪽 하늘색 글자는 단축키를 변경한 경우입니다. 라운딩, 선 연결, fillet, 단축키 F. 객체의 모서리를 둥글게 만듭니다. 반지름값 지정 알 삼백, 알 천. 선과 선을 연결해주기도 합니다. P라인과 P라인, P라인과 라인, F 엔터, R 영. 명령어를 살펴보겠습니다. Fillet, 반지름 R 삼백, 첫 번째 선 선택, 두 번째 선 선택. 모따기, 면치기, chamfer, 기본 단축키 씨에이치에이, 단축키는 씨에프로 변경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Chamfer는 객체의 모서리를 비스듬하게 깎아줍니다. 대리석 등 기역자로 꺾인 면을 가공하는 면치기, 상세 도면 그릴 때 사용합니다. 씨에이치에이 엔터, D, 치수기입 이백, D, 오백, 삼백. 명령어를 살펴보겠습니다. 거리, D, 엔터. 첫 번째 모따기 거리, 두 번째 모따기 거리, 첫 번째 선 선택, 두 번째 선 선택. 개체 등분하기, divide, 기본 단축키 div, 단축키는 디이로 변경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객체의 길이 또는 둘레를 따라 일정한 간격으로 나눠줍니다. 등분한 점이 안 보이면 피타 앱에서 점 스타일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. 점 스타일을 바꾸지 않아도 노드점으로 잡히기는 합니다. 가로 라인을 여섯 개로 나눠준 후 세로 라인을 복사해 보겠습니다. 여덟 개로 나누기, 서클 카피, 에프 삼 켜주고 여섯 개로 나누기, 조명 카피, 에프 삼 켜주고 명령어를 살펴볼게요. Divide, 등분할 객체 선택, 개수 입력.
이런 형태가 나오도록 divide 해보겠습니다. 노란색 세로 직사각형 네 개 사이에 공간 크기가 똑같습니다. 전체 가로 길이 구천에 삼백에 이천 크기의 세로 직사각형 배치. 삼백을 제외한 나머지 공간에 라인을 그려준 후 divide 삼 등분 카피.